할렐루야. 오늘 새벽 미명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께서 예비하신 사랑과 은혜와 은총과 축복을 차고도 넘쳐나게 누리시는 귀하고 복된 한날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드리시는 분들 위에도 그 가정 가정 위에도 하나님께서 동일하신 축복을 허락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이번 사순절 기간 하디 선교사님에 대해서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디 선교사님의 백이십 년 전에 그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땅에 묻고 자녀가 죽으면 가슴에 묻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자녀를 먼저 앞세우는 경우는 굉장히 슬픔이 클 뿐만 아니라 그 엄청난 충격을 잊는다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이기에 이러한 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부모님이 먼저 돌아가시면 땅에 묻지만 자녀가 먼저 하늘나라 가면 보통 가슴에 묻는다라는 말이 이러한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디 선교사님도 천팔백팔십육 년에 결혼을 하였습니다. 슬하에 이남 육녀를, 즉 팔남매를 두었습니다. 그러나 그 팔남매 가운데 무려 넷을, 네 명을 잃어버렸습니다. 토론토 의과대학 시절 천팔백팔십팔 년에 태어난 지 칠 개월 된 첫 아들을 잃어버렸습니다. 또한 한국의 독립선교사로 활동하던 천팔백구십삼 년 팔월에는 셋째 딸을 잃어버리게 되었고 천구백구 년 이월에는 다섯 살짜리 막내 아들을 하늘나라로 먼저 보냈습니다. 이 땅에서 사역을 하던 하디 선교사님은 그러기에 이 한국에 와서 잃어버린 두 딸은 양화진 외국인 묘지에 묻혀 있습니다. 그 슬픔이 어찌 말로 표현할 수 있었겠습니까? 이 땅에, 그것도 본인의 땅이 아니고 선교하러 완, 선교하러 왔던 이 땅에서 두 딸을 잃어버렸기에 그 슬픔은 또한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식년으로 미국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었는데 미국에 잠시 일 년 동안 가 있는 천구백십이 년에 아들이 또한 육종암으로 죽고 말았습니다. 아들을 미국 땅에 묻었고 이제 또 다시 선교를 하러 안식년을 마치고 다시 돌아오는 그 하디 선교사님의 발길은 너무나 무겁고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교의 사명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계속해서 한국에 다시 돌아왔고 선교 사역을 이어갔던 것입니다. 또한 안식년에서 돌아온 후 일 년이 지났을 때에 신학 수업을 마친 두 딸 에바와 베시가 대를 이어 남감리회 여성 해외 선교부의 파송을 받아 서울에 선교사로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베시는 대를 이어 선교사가 된 이유를 이렇게 밝혔습니다. 내가 선교사가 된 것은 부모님의 기도의 응답이라고 믿습니다. 부모님은 내가 이 길을 선택하기를 바라고 기대하셨습니다. 부모님은 한국 선교사이며 나도 한국 선교지에서 태어났습니다. 내 삶의 초반부를 이곳 한국에 살면서 이 한국 백성, 이 나라 백성을 사랑하는 방법을 배웠고 이 나라를 내 고향처럼 여기게 되었습니다. 공부하기 위해 미국에 있을 때에도 나는 한국으로 돌아가기를 바라고 기대했습니다. 미국에 있으면서도 이런 소망과 기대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곳에 다시 돌아올 수 있게 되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가장 소중하게 쓰임받는 것이 내 소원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였습니다. 하디 선교사님의 그 선교사역도 위대하지만 또한 그 자녀들을 믿음으로 잘 키웠습니다. 물론 먼저 네 명을 하늘나라에 보냈기 때문에 그 마음은 너무나 아팠지만, 그러나 기도로 나머지 네 명의 자녀들을 기도하면서 잘 양육하였고, 또 그 자녀들 가운데 에바와 베시라는 두 딸이 아버지를 이어서 그들이 이 땅에서 태어났고 그러기에 이 나라를 사랑하게 되었고 이 나라에 대한 선교사의 사명을 아버지를 이어서 대를 이어서 그 선교의 사역을 감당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기들이 선교사가 된 것은 자기의 능력으로 된 것도 아니고 바로 부모님의 기도의 응답이었다라고 분명히 믿으며 고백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베시 선교사가 선교사를 지원한 것은 하나님께 가장 소중하게 쓰임받기 위함이었습니다 라고 하였는데, 이는 하디 선교사님이 일찍 돌아가신 부모님에게서 받은 세상에서 가장 유익한 존재가 되, 되라는 그러한 유언의 다른 표현이었던 것입니다. 즉 하디 선교사님도 부모님으로부터 신앙을 물려받았습니다. 단순한, 시, 단순한 지식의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배운 것이 아니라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고백처럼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즉 그들의 할아버지의 하나님, 아버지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하디 선교사님도 부모님에게 물려받은 그 신앙, 그 신앙을 간직하고 있었고 부모님께서 세상에서 가장 유익한 존재가 되라라는 그 말을 이어서 바로 선교사가 되었고 그 자녀들은 바로 하나님께서 가장 소중하게 쓰임받기 위함이었다라는 그러한 고백, 즉 기도가 있지 않았으면 그들이 이 한국 땅과 그 백이십 년 전에 비교를 해보면 어떻겠습니까? 미국하고 이 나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그러한 경제적인 차이가 있었고 미국에서 다시 돌아가서 미국에서 산다면 훨씬 더 많은 경제적인 이익을 누릴 수 있고 편안한 삶을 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한국을 사랑하게 되었고 그들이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서 아버지를 이어 대를 이어서 그 선교사가 된다라는 것은 기도가 아니면 절대로 불가능한 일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하디 선교사님은 선교만 잘했던 것이 아니라 바로 자신의 자녀들을 믿음으로 잘 양육했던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기에 계신 우리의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가운데 사랑하는 자녀들을 믿음 안에서 잘 양육하시고 여기 계신 우리 장로님들이 만난 하나님, 권사님들이 만난 하나님, 집사님들이 만난 하나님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신앙을 잘 전수하셔서 믿음의 명문 가문을 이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해서 하디 선교사님은 캐나다에서 독실했던 감리교 신도가 된 그러한 부모님의 유언을 이어받아 본인도 선교사가 되었지만 그 자녀들도 선교사가 되는 삼 대에 걸쳐서 믿음의 계승, 신앙을 계승하는 믿음의 명문 가문을 있었던, 이룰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디, 하디 선교사님도 그 두 딸도 한국 선교사로서 정말 감동적인 그러한 이야기이지만 또한 우리 교회 소속이시던 김성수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카자흐스탄에서 태권도로 굉장히 나라도 인정하는 그러한 유명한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 아드님께서도 한국에 와서 감신을 졸업하고 아버지의 대를 이어 선교사님으로 그곳에 다시 가게 가셔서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나라가 하디 선교사님에게 빚진 그러한 나라였는데 이제 선교사를 파송하는 나라가 되었고 미국보다도 미국 다음으로 많은 선교사를 보내는 나라로 되었습니다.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미국하고 우리나라가 땅덩어리로 비교해도 인구수로 비교해도 비교가 되지 않는 그러한 차이가 나는 그러한 나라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도 이렇게 하디 선교사님처럼 부모님이 선교하시는데 자녀도 선교사로서 그 땅으로 다시 보낼 수 있다라는 것은 우리나라가 이제 빚진 자에서 이제 빚을 다른 나라의 선교사로 갚는, 빚을 갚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정말 이것은 하디 선교사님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그 김성수 선교사님도 정말 귀한 사역을 감당하고 계시고 그 나라를 사랑하지 않고서는 정말로 그렇게 선교를 할 수가 없는 것이고, 자녀도 그렇게 또 그곳에 아버지의 대를 이어서 간다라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인 것 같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오직 그 자녀들이 부모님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본인이 선교사가 되었다라는 고백처럼 우리의 고백이 중요한 것은 기도할 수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왜 이 새벽에 나와서 찬송하고 기도합니까? 다른 사람들은 자고 있는 이 시간에 우리가 왜 나와서 이렇게 뜨겁게 기도합니까? 바로 우리는 기도의 힘을 믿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명문 가문을 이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에 와서 제가 놀란 것이, 놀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한 교회에 삼 대가 이렇게 같이 신앙을 하는 그러한 가족들을 참 많이 보았습니다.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제가 교회 처음 다니면서 참 부러웠던 일은 교회에 가면은 가족, 예전에는 가족 찬양 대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가정은 부모님, 어머님이 혼자 먼저 믿으셨고 그 다음에 제가 믿었기 때문에 저희들은 그런 대회에 참석도 잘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보면은 할아버지도 또 아버지도 자녀들도 손주도 이렇게 찬양하는 모습들이 제가 다녔던 자교교회에서도 그런 가정들이 많이 있었는데, 특별히 우리 춘천 석사교회에 오니까 할아버님이 장로님이신데 또 아버님이 장로님이시고 또 그 자녀도 장로님이 되시는 정말 놀라운 축복된 가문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한 교회에서 함께 신앙한다라는 사실이 얼마나 큰 축복일까요? 바라기는 지금까지도 귀하게 믿음의 명문 가문을 이루셨지만 그 다음, 그 다음 세대도 우리 하디 선교사님처럼 또 김성수 선교사님처럼 믿음의 대를 잘 전달하셔서 놀라운 역사를 감당하시는 우리 춘천 석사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믿게 하여 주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즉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할아버지가 믿었던 하나님, 아버지가 믿었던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잘 전달하여 믿음의 명문 가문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를 이어 한 교회에서 이렇게 함께 예배드리고 한 자리에 나와서 찬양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가를 분명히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이 세상에 그 무엇보다도 가장 잘하는 것이 자녀들에게 귀한 신앙을 물려주는 것임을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들어 쓰임받는 귀한 믿음의 자녀들을 잘 양육하여서 하나님 앞에 크게 들어 쓰임받는 하나님의 기쁨이요 자랑이 되는 하나님 앞에 영광 올리는 귀한 믿음의 자녀들을 잘 키워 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춘천석사교회가 지금까지도 좋은 교회지만 앞으로 오 년 후, 십 년 후, 백 년 후를 더 좋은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고, 다음 세대를 일으키고 이 나라와 이 민족 세계 열방을 이끌어갈 귀한 일꾼들을 많이 양육하는 놀라운 축복의 우리 춘천석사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